1918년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난 나세르는 어린 시절부터 식민지 현실에 분노하며 정치적 감각을 키워갔습니다. 학교 시절부터 시위에 참여하고 투옥되기도 했죠. 젊은 장교가 된 그는 동료들과 자유장교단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1952년 마침내 쿠데타를 감행해 수백 년 이어지던 이집트 군주제를 무너뜨립니다. 이후 그는 대통령에 오르며 대대적인 개혁을 추진합니다. 토지개혁, 빈민지원, 산업발전, 교육 확대. 그러면서 그는 아랍 세계의 새로운 꿈을 제시하죠. 바로 범아랍주의, 아랍은 하나다라는 비전입니다. 1956년 나세르는 세계를 뒤흔드는 선택을 합니다. 바로 수에즈 운하 국유화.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이 공격하자 그는 굴복하지 않았고 국제사회 여론은 오히려 나세르를 지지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으로 아랍 세계의 영웅으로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의 시대는 순탄치 않았습니다. 시리아와의 아랍연합은 실패했고 1967년 6일 전쟁에서 이집트는 참패합니다. 나세르는 사임을 선언했지만 돌아오라는 이집트 국민의 요구로 다시 복귀하죠. 1970년 아랍연맹 회담 직후 나세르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납니다. 장례식에는 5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몰려 그를 마지막으로 배웅했습니다. 범아랍주의 사회개혁, 반제국주의. 그는 지금도 아랍 세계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